진짜?
파라사야 파라 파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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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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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봤습니까?
겐지야, 오른쪽 뛰자.
가시오 가시오.
제발 제 킬금이 일금을 뺏어주세요.
기회는 나한테 맡겨.
이말이 이말이 이말이.
파이팅.
파라.
시간 동안 계속
여러분, 모든 게임은 뭐다? 긍정워치입니다.
겐지 어딨어?
잠시만, 맥크리 2층 오른쪽
시메트라, 시메트라, 시메트라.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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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시메트라 있대요.
너의 뒤엔 내가 있어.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자는데 시메트라 자는데. 아, 쟤네들 자는데. 거기 파라가요.
짤. 호그 짤. 재밌고.
파라 다운 나이스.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아니야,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가. 들어갈 수 있어. 3명 잘랐잖아. 들어가.
야타 짤.
4명 잘랐어. 들어가.
3명 잘랐어요.
알아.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왼쪽 봐볼게. 솔저님 같이 가자.
바로바로 들어가셔요. 바로바로 빠르게 스피드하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상대는 위에 비트 위에 나그네처럼 빨리.
와이샷. 이제 먹어, 이제 먹어.
괜찮아. 그 정도 거점을 점령하는 두려움 바란다.
시메트라 자고 시메트라 개피 다운. 시메트라 펀치 메가 펀치 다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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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개머리
거점을 점령 중이다.
호그 다운.
할 사람?
개머리 합니다.
야타 다운. 오른쪽 2층 같이 뛰어줘. 2층 같이 뛰어.
루시오 있어. 루시오.
올.
Hi 루시오.
반갑다.
루시오.
몰라. 방금 뭐야? 아, 다시.
왜 나는 아까 심해 재운 거 왜 나이스 안 해줘요? 안 해. 순간이동기, 순간이동기 소리.
파라짤.
순간이동기가 뭐 같은 소리인가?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순간이동기 맞았어. 파라 사운드인데?
좋다.
아,
화물을 확보했다.
밀어줘요. 계속 밀어줘요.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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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리즈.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대신에는 앞으로 가지 말고 화물을 밀어라. 하지마 돌격대는 간다.
정의가 필요해 보이.
와,
Wow, I'm sorry.
치료제 투여했다.
우리 돼지가 자리한테 아이스크림처럼 녹았어요.
아이스.
아,
아, 파라디.
정의가 빗발친다.
파라 뒤인지 몰랐는데.
근데 감사. 미안해, 좀 짧았다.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뺄게요.
위도우?
뭐야, 위도 해가지고.
치료받아.
그래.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겐지 다운.
아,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이제 괜찮을 거야. 나노 강화제 준비됐다.
아, 개까비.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어?
아, 자리야.
짤. 자리야, 짤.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아, 나 수면. 아, 나 혼자 있어요.
그래, 뒤에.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치료제 투여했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짤.
교전에 돌입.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나이스.
나이스, 김어리.
종료.
아, 드디어 킬들금 뺏겼다. 이래야
점수 3대 0.
할 만나지.
공수 변경.
뺏겼어, 뺏겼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이래야 할 만나. 미치는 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몇 시간 동안, 그러니까 몇 시간 동안요, 제가 호그로 킬들금을, 아, 진짜 뺏기고 싶은데, 아, 못 뺏는 거야, 딜러 새끼들이. 그러면서 개새끼들이 막 남 탓하고 다녀.
우리 솔저 잘했어요. 우리 솔저 정말 잘했어, 우리 솔저.
뺏겨서 고마워. 그러니까 뺏어줘서 고마워. 진짜 뺏어줘서 고마워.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똥 말리면 그냥 바지에 싸고 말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좋아요.
똥 싸고 그냥 바지에 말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바지에 싸면 되지.
솔직히 나 솔저님이 킬디금일 줄 알았어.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줄게.
빨리 갔다 온다. 튕긴다.
아, 근데 솔저님 A 거점에서 합 진짜 좋았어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솔저님하고 A 거점에서 합도 되게 좋았어. 오늘 뭐냐 여기 내려와서 게임하면서 가장 좋은 판이 될 것 같아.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방크레님 옆에 계시면은 픽 해주셔야 될 텐데.
같이 열심히 터트렸잖아요. <laughs>
5,
튕긴다 이래. 손목 가져간다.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뭐 나올까 저기. 파라싸움 맞다 역시.
팔아 팔아 팔아.
이도?
알아. 계속 치료해줄게. 엄살 부리지 마.
와, 엠천적이다. 진짜?
팔아 자야 팔아 팔아 자 팔아 자 팔아 자 팔아 자.
어디
봤습니까?
잡았어요? 정면 좀요.
응급처치 완료.
이히히히. 파라 재우기. 봐봐, 내가 나을 줄 알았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제 점수 이제 깎였다 이제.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어, 들어왔네 맞아. 나이스. 2층 좀 누가 봐주세요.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살았다 살았다. 살려줘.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이거 잘랐어 이거 잘랐어.
너의 뒤엔 내가.
파라와 파라와. 파라 안 하면 파라가 안 하면 파라가 안 하면 봐야 돼 저거 봐야 돼. 나이스.
야, 솔저 좋아. 솔저 미안해, 뽕은 없어. 대신 살짝 던져줬는데?
나이스. 뭐야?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아.
아거 오빠가 또
하나.
아하.
지금 똥 싸고
거점을 잃었습니다.
이거 좀 먹겠죠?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꺼져 계세요. 어?
얘는 나한테 맡겨.
위도우 짤.
왜 이렇게 똥을 그렇게 싼 건 아니야. 잘했어 너.
네.
자,
엄살 부리지 마.
봤습니까?
아니요, 죽어서 못 봤어요.
치료제 필요해.
죽어서 못 봤어요. 사람이 싫어, 사람이 싫어. 근데
엉클님 봤습니까? 나 겐지 재우는 거?
이거 올라간다. 사운드.
야, 좋았어.
파라짤.
나노 솔저 갑니다. 나노 솔저.
넌 강해졌다.
가자 가자 나노 솔저.
돌격해.
전원 처치.
에이, 아까워라. 괜찮아, 그만 못 깨. 나 못 믿어? 정크님?
넌 내가 지킨다.
끄는 거 조심해요.
다시 교전에 돌입.
Wow. Wow, thank you.
치유 증폭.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조용히.
트레 다하고 트레 다운!
정크님, 전 여기 사람이 아니에요. 아, 역시 뭘 좀 하네, 뭘 좀 하네.
아니 왜 다들 나 잘 수면총에 재우는 걸 왜 관심도 안 가져줘?
나
필요했다.
젠장.
죽어서 못 봤어,
나 졸리다고 지금 잘 맞춰지는 것 같은데.
트레 뒤돈다, 트레 뒤돈다, 트레 뒤돈다, 뺏기. 트레 2층 올라갈 수도 있어요.
나이다.
싸움?
나한테 어디냐? 난 아니야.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잠깐만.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뭐자?
궁극기가 준비됐다.
눈동자, 눈동자.
철 빠지고, 철 빠지고, 철 빠지고, 철 빠지고, 바르고.
넌 강해졌다.
아, 왜 자리해줬노?
치료 실시.
남은 시간
아, 파라가 날 잡았어.
흥, 이 정도는 약과야.
병신. <laughs>
치료했다.
남은 시간 30초.
또 병신. 어? 나도 병신?
적들한테 시간이 없다. 지금 여기서 막으면 돼.
파라 뒤에 있는데.
그 틀에 뒤로 들어왔어요. 겐지님 확인 좀 해줄 수 있어요? 한조짤 나이스.
남은 시간 10초.
모두 조금만 더 버티면 집에 갈 수 있어.
파라 자요, 여러분.
거기 안녕.
파라 개피에요.
훨씬 나.
파라 잘랐어요.
고통에서 배우고
나 웅 근처에 있어요. 보이죠? 나이스.
다시 교전에 돌입해.
한번.
고통이 밀려올 거다.
다 개피에요.
난 더 웃기는데?
경기
나 잘 재우지.
최종 점수 3대 1.
히히히.
나까지? 좀 더해도 상관없긴 한데.
승리.
일단 친추 줘야죠. 저 친추 주세요. 웅님 이렇게 4인큐?